36번 시작합니다. 내용 요약부죠. 좀 길긴 한데 음식을 먹는 순간에도 시각, 미각, 후각, 촉각 혹은 질감, 청각 등 다양한 감각이 동시다발적으로 상호작용하며 식사 경험을 구성하고 있음을 설명하면서 동시에 우리가 일상적으로 경험하는, 잘 봐요, 다중감각 경험의 중요성을 설명하는 내용이에요. 다시 다중감각 경험의 중요성을 설명하는 내용. 그래서 얘가 중심 내용이죠. 정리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내신 문제는 이 정도. 첫 문장 보죠. 밑에 중요 표현부터 먼저 보면 take A for granted 해서 A를 당연시 여기다. 얘 기본 구문이에요. 모르면 무조건 암기. 됐죠? 해석 보죠. 다중 감각 경험은 우리 일상생활의 중요한 부분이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그것들을 당연시 여긴다. 그러면 them이 지칭하는 건 다중감각 경험을 지칭하는 거죠. 특히 우리의 감각이 function 동사요. 그래서 특히 우리의 감각이 정상적으로 기능을 할 때 혹은 정상으로 교정될 때, 안경과 같은 보조도구로 정상으로 교정될 때 우리는 그것들을 당연시 여긴다. 그래서 그것들 다중감각 경험을 당연시 여긴다. 그러면 한마디로 글쓴이는 다중감각 경험을 당연시 여기지 말란 얘기죠. 왜요? 우리 일상생활에 중요하니까. 됐죠? 그럼 내신 보죠. 좀 지우고 갈게요. Yet 연결사 챙겨놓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자, 잘 봐요. 바로 이 them 부분 내려고 그러면 이렇게 낼 수도 있어요. 여기가 it 자리인지 아니면 them 자리인지. 그리고 바로 이 take 부분 얘도 내려고 그러면 are taken 이렇게 수동태로 바꿔놓고 맞니 틀리니? 예, 안 되죠. 됐죠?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그러나 어떤 것에 대한 더 면밀한 관찰은 해서 얘는 끼어들어 있는 거죠. 그래서 심지어 가장 평범한 경험조차 어떤 것에 대한 더 면밀한 관찰은 해서 reveals 동사가 되죠. 놀라운 다중감각 세계를 드러낸다. 이런 우리가 살고 있는 놀라운 다중감각 세계를 드러낸다. 내신 보죠. 잘 봐요. 당연히 however 챙겨놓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 문장상의 진짜 주어는 얘가 진짜 주어죠. 그리고 reveals 단수동사 온 거, 얘 혹시 모르니까 무조건 챙겨놓고 있어야 돼요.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경험을 생각해봐라. 이런 일상의 식사를 하는 경험을 생각해봐라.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해석 보죠. 처음에는 자, 그것이 평범한 경험처럼 보일 수 있다. 그래서 it가 지시하는 건 바로 직접 문장 내용에 있던 일상의 식사를 하는 경험이에요. 다시 보죠. 처음에는 그것이 평범한 경험처럼 보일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은 해서 그래서 it가 지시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직접 문장 내용에 있던 일상의 식사를 하는 경험이에요. 그래서 보죠. 그러나 실제로 그것은 감각들의 융합이다. 내신 보죠. 잘 봐요. 바로 이 부분, 이 부분이 빈칸 추론으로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잘 봐요. 우리 내신에서는 학교 쌤들이 엄청난 창의성을 발휘하며 문제를 만들죠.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대처해야겠죠. 잘 봐요. 선지에 얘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선지에 바로 위에 적어놓은 얘가 있다. 그러면 얘가 정답이에요. 됐죠? 다시 한번 빈칸 추론 문제를 만드는데 액면 그대로 선지에 얘가 있다 그러면 너무나 편할 텐데 난이도를 높인다고 쌤들이 약간 꽈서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랬을 때 선지에 얘가 없다. 근데 선지에 만약에 얘가 있다. 그럼 얘가 답이라고요. 이해됐나요? 됐죠? 우리는 내신 대비를 위해서 온갖 상상을 다 해야 돼요. 다음 장 봐요. 다음 문장도 내용상 중요한 문장이에요. 해석 보죠. 우리는 처음에는 우리의 눈으로 식사한다. 그러나 우리는 또한 노출된다. 수많은 감각 신호에 노출된다. 이런 우리의 식사 경험에 영향을 미치는 수많은 감각 신호에 우리는 또한 노출된다. 뭐와 같은? 음식의 질감, 맛, 그리고 냄새와 같은. 그럼 잘 봐요. 바로 이 부분. 우리는 처음에는 우리의 눈으로 식사한다. 이 내용은 시각 정보가 식사 경험에 큰 영향을 미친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바로 이 부분 함의 추론 문제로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반드시 챙기세요. 그리고 당연히 but 연결사 챙겨놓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are exposed 수동의 형태 반드시 확인. 그리고 잘 봐요. 바로 여기 that 이 부분 내려고 그러면 내 자리인지 어짜리인지 우리 앞에서 많이 했죠. 여기까지 챙겼으면 됐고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그리고 그것은 거기에서 멈추지 않는다. 마지막 문장 봐요. 자, 마지막 문장 구조가 both and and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both A and B는 알잖아요. 그런데 and가 하나 더 들어가고 C 이 구조예요. 그래서 그래서 주어가 길어진 거예요. 주어 어디까지? 주어 여기까지. 그리고 얘가 진짜 주어. 됐죠? 지금 갈게요.
해석 보죠. 심지어 소리조차 이런 둘 다에서 나오는 분위기로부터, 이런 분위기, 우리가 식사하는 분위기로부터 나오는, 그리고 음식과의 우리의 상호작용, 씹는 것, 그래서 음식과의 우리의 상호작용으로부터 나오는, 그리고 도구, 이런 도구예요. 우리가 식사에 사용하는 도구로부터 나오는 심지어 소리조차도 우리의 식사 경험에 influence 동사죠. 우리의 식사 경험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내용 정리하고 있으면 되죠. 내신은 혹시 몰라서 얘가 진짜 주어라 그랬죠? 그리고 influence가 동사, 이 정도 챙겨놓고 있으면 되고, 그리고 이보다 더 중요한 건 전체 내용이에요. 그리고 전체 내용 어렵지 않았어요. 여러 번 읽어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세요. 수고하셨습니다.